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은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32장 봉독은 1절에서 14절과 30절에서 35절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새번역 성경으로 읽을 텐데요. 가능하시면 합독하셔도 되겠습니다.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 아론에게로 몰려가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게 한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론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여러분의 아내와 아들, 딸들이 귀에 달고 있는 금고리들을 빼서 나에게 가져오시오. 모든 백성이 저희 귀에 단 금고리들을 빼서 아론에게 가져왔다. 아론이 그들에게서 그들을 받아 녹여서 그 녹인 금을 거푸집에 부어 송아지 상을 만드니 그들이 외쳤다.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아론은 이것을 보고서 그 산상 앞에 제단을 쌓고 내일 주님의 절기를 지킵시다 하고 선포하였다. 이튿날 그들은 일찍 일어나서 번제를 올리고 화목제를 드렸다. 그런 다음에 백성은 앉아서 먹고 마시다가 일어나서 흥청거리며 뛰놀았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어서 내려가 보아라. 네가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백성이 타락하였다. 그들은 내가 그들에게 명한 길을 이렇게 빨리 벗어나서 그들 스스로 수송아지 모양을 만들어 놓고서 절하고 제사를 드리며 이스라엘아, 이 신이 너희를 이집트의 땅에서 이끌어낸 너희의 신이다 하고 외치고 있다. 주님께서 다시 말씀하셨다. 나는 이 백성을 살펴보았다. 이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이제 너는 나를 말리지 말아라. 내가 노하였다. 내가 그들을 쳐서 완전히 없어버리겠다. 그러나 너는 내가 큰 민족으로 만들어주겠다. 모세는 주 하나님께 애원하였다. 주님, 어찌하여 주님께서 큰 권능과 강한 손으로 이집트 땅에서 이끌어내 주신 주님의 백성에게 이와 같이 노하십니까? 어찌하여 이집트 사람이 그들의 주가 자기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그들을 이끌어내어 산에서 죽게 하고 땅 위에서 완전히 없애버렸구나 하고 말하게 하려 하십니까? 제발 진노를 거두시고 뜻을 돌이키시어 주님의 백성에게서 이 재앙을 거두어 주십시오. 주님의 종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을 기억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그들에게 맹세하시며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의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많게 하고 내가 약속한 이 모든 땅을 너희 자손에게 주어서 영원한 유산으로 삼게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모세가 이렇게 간구하니 주님께서는 뜻을 돌이키시고 주님의 백성에게 내리시겠다던 재앙을 거두셨다. 30절에서부터 35절의 말씀 읽겠습니다.
이튿날 모세는 백성에게 말하였다. 당신들은 크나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내가 주님께 올라가서 당신들을 용서하여 달라고 빌겠습니다. 모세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아뢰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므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 주십시오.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에게 죄를 지으면 나는 오직 그 한 사람, 그 사람만을 나의 책에서 지운다. 이제 너는 가서 내가 너에게 말한 것으로 백성을 인도하여라. 보아라, 나의 천사가 너를 인도할 것이다. 그러나 기억하여라. 때가 되면 내가 그들에게 반드시 죄를 묻겠다. 그 뒤에 주님께서는 아론이 수송아지를 만든 일로 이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셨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금요일은 금요 성령 집회가 있는 날입니다. 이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또한 금요 성령 집회를 통하여 성령의 충만함이 우리 안에 가득히 차고 넘칠 터인데 그 안에 함께 동참하셔서 은혜를 누리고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한 가지 광고가 있습니다. 내일 토요일 날 오후 3시에 우리 안에 연합 전도 모임이 있습니다. 날이 따뜻해졌거니와 우리 마음도 따뜻해져가는 것 같습니다. 주의 사랑을 전하기 때문일 텐데요. 주님과 함께 복음 전하는 이 일에 가능하신 분들은 동참하시면 좋겠어요. 말씀 보겠습니다. 자, 우리 팀 켈러 목사님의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어요. 이 책 제목대로 사람들은 시대별로 수많은 우상들을 만들어 왔는데 결국 가장 무섭고도 찐득찐득하게 인간에게 들러붙어 있는 죄는 바로 나라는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하나님까지도 내가 만든 신으로 만들어버릴 수 있다는 이야기를 합니다. 전능한 신 하나님을 말씀대로, 그리고 하나님을 그 존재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원자로 믿는 것이 아니라 나를 만족시키는 수단으로 믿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드리면서도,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하고 신앙 공동체와 함께 소그룹 나눔을 나누면서도 하나님을 믿는 그 마음의 동기에 하나님마저 나의 성공, 나의 소원 성취에 도구로 삼는다면 사실은 이는 내가 만든 신을 숭배하는 꼴과 같다는 이야기인 거죠.
오늘 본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시면서 10가지 재앙과 유월절기와 홍해를 가르시는 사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일, 수없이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셔서 그들을 인도해 내셨습니다. 이때에요, 백성들은 하나님을 따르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모세가 시내산에 있는 40일 동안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기적이 보이지 않자 그들은 무섭도록 하나님에게서부터 돌아섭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따르기보다 하나님의 기적을 바라보며 날 위해 기적을 베푸는 하나님을 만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기적을 바라보고 기적을 쫓았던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이같이 말하는 것입니다. 백성은 모세가 산에서 오랫동안 내려오지 않으니 아론에게로 몰려가서 말하였다. 일어나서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그들의 목적은요, 날 인도할 신, 기적을 베풀 신, 그것을 원했던 거예요. 우리를 이집트 땅에서 올라오게 한 모세라는 사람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의 말 속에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습니다. 우리를 인도할 신이라는 말은 그냥 초능력 같은 시시한 일만 벌이는 신, 나를 위해서 일해줄 그러한 요술램프 지니 같은 자, 이를 불러오라는 아주 악한 말인 것입니다. 모세가 어떻게 되었는지 모른다는 말은 그들이 모세를 걱정하거나 그들이 불안에 휩싸여서 하는 말이 아닙니다. 우리말 성경이라는 번역 성경은 이 말을 좀 더 와닿게 번역하였는데요. 이렇게 기록합니다. 자, 일어나서 우리를 앞서서 갈 신을 만들어 주십시오. 우리를 이집트에서 이끌어낸 사람, 그 사람 모세가 어떻게 됐는지 알게 뭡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가 어찌 되었든 간에 알 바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 모르겠고 모세 필요 없고 당장 나를 만족시킬 만한, 당장 내게 초능력이나 기적을 행할 만한 그런 신을 찍어내 오란 아주 악한 말인 것입니다. 이에 아론은 금귀고리를 가져오라고 말하고 그러더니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들은 하나같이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내 인생의 금송아지, 기적을 베풀 신, 그리고 나를 숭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이 만족시키고자 하는 대상은 딱 하나, 나, 그리고 우리였던 거예요. 그들이 정말 내가 만든 신을 숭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진심을 아시는 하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찢어질 듯이 아프셨을 겁니다. 만일 어떠한 아내가 그 남편을 바라보지 않고 남편의 돈만 바라본다면, 그리고 남편을 사랑하지 않는다면, 항상 밤마다 다른 곳에서 잠자리를 한다면 그 남편은 참을 수 없을 겁니다. 만일 이런 일을 겪고도 아무렇지도 않은 남편이라면 그 가정은 사랑이 완전히 식어버린 것이겠죠. 자녀가 부모의 재산만을 탐내고 부모를 거들떠도 보지 않는다면 그 부모는 가슴이 찢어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꼭 이와 같았던 거예요. 성경 속에 호세아 선지자가 하나님의 그 마음을 알았던 자였습니다. 호세아의 아내는 창기였습니다. 날마다 하나님을 버리고 음란 행위를 행하였습니다. 출처를 모르는 아이도 낳았습니다. 호세아는 옷을 찢으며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호세아에게 다시 그 아내를 맞이하여라. 그 아내가 진 빚을 모두 갚아주고 다시 데려오라. 끝까지 사랑하여라 하였습니다. 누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탕자의 비유에서 탕자의 아버지가 하나님의 마음을 겪은 자입니다. 둘째 탕자는 아버지의 재산만을 탐내었습니다. 그로 인하여서 아버지를 협박하듯이 하여 재산의 절반을 가지고 그 돈을 빼앗듯이 나갔습니다. 하지만 그 둘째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는 두 팔 벌려 기다리고 있었고 그를 껴안았습니다. 이것이요, 우리의 남편 되시며 우리의 아버지 되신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속 하나님이 겪으셨을 그 거절감은 너무나도 큰 아픔이었을 겁니다. 그 마음을 누구보다 뼈아프게 겪으신 분이 우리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이 기적을 행하실 때 사람들이 터질 듯이 몰려왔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이 일어났을 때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 쫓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한자리 하실 줄 알았어요. 민족의 지도자가 되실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 모습을 보시며 심히 근심하셨습니다. 그들의 본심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이를 아시는 예수님께서 예수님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예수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셔야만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자 5,000명이 넘던 오병이어의 현장에 있던 사람들은 다 사라졌습니다. 매우 이상하게 여겼다고 써 있습니다. 이를 두고 예수님은 가슴으로 더 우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자들에게 물어보셨던 것이죠. 너희도 가려느냐? 물으셨던 거예요. 그들은 예수님을 바라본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기적을 통하여 나를 만족시켜 주길 바랬습니다. 사실 그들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나를 숭배하고 있었던 겁니다. 이 악한 마음이요, 얼마나 무서운지 그 악한 마음으로 인하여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 지릅니다. 그 죄가, 금송아지를 만든 그 죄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무시무시한 죄인 것이죠. 금송아지를 만든 이 사건은 그저 우상숭배 한번 하였네, 이 정도에서 그칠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금송아지를 만든 죄는 정말 무시무시하도록 끔찍한 죄인 겁니다. 제 안에도 무시무시한 금송아지가 있습니다. 제가 성공하고 싶은 마음, 그리고 아주 큰 교회, 그리고 목회에 성공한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싶은 마음이 있습니다. 전임 전도사, 수련목 전도사, 그리고 파트 전도사 할 때에 사역을 한다면서도 여전히 잘 되고 싶은 마음, 그리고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은 마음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말씀하셨던 너는 젊어서는 네가 원하는 대로 하였지만 나중에는 네가 다른 사람들이 띠띠우는 대로 살고 다른 사람들이 팔을 벌리는 대로 사는 삶을 살 것이다. 이 말씀이 마음에 너무나도 큰 부딪힘이 되었습니다. 설교를 한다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보다 잘한다는 말 듣고 싶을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저를 꺾어주셨습니다. 마치 마른 나무 막대기가 탁 하고 부러지듯이 저의 의지와 저의 마음과 저의 인정받고 싶은 그 모든 마음을 확 꺾어 주셨습니다. 그때 돌아보면 정말 힘든 일이었는데 지금 생각하니 하나하나가 나 죽고 예수로 사는 사역자로 살라고 주님이 이끌어주신 은혜임을 깨닫습니다. 이제는 그 깨달음을 가지고 느끼고만 사는 것이 아니라 품고 살아냄으로 누려야 하겠다 하는 마음이 듭니다.
5절에 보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께 제사하듯이 이 백성들이요, 똑같이 제사해요. 아침 일찍이 새벽 기도 드리면서 번제를 하고 화목제를 그 금송아지에다 대고 하고 있는 겁니다. 예배도 하고 교제도 나누지만 그 대상이 완전히 틀려버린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그들이 나를 예배하며 내 안에 있는 금송아지를 예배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출애굽시키실 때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하여 출애굽시키셨는데 그들은 출애굽하여 금송아지를, 아니 나를 예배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 일이 이스라엘 백성들만의 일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가 경계하며 기도해야 할 문제입니다. 우리 안에도요, 나라는 금송아지를 만들고 섬기는 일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예배도 하고 모든 것을 한다고 하면서도 언제나 그 중심에는 내가 원하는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날 만족시켜줄 기적을 베풀어라, 날 만족시켜줄 무언가를 보여라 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은 겁니다. 빨리 이 돈 문제 해결됐으면 좋겠고, 부유했으면 좋겠고, 내 형편이 좀 나아졌으면 좋겠고, 내 자녀 잘 되고 내 가정이 좀 더 좋은 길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내 주인이신 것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을 내 종처럼 여기고 부리려고 드는 무서운 죄인 겁니다. 이 마음에서 우리는 완전히 돌이켜야 하겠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수님만 바라봐야 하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한 가지 유행어 생긴 거 아시죠? 주흥나쇠. <laughs> 우리 안에 주흥나쇠라는 유행어가 우리 교회에서 쓰입니다. 세례 요한이 했던 고백이에요. 세례 요한이 예수님만을 바라보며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은 흥하셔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아멘입니다. 이 고백은 정말 예수님이 나의 왕 되신 사람, 예수님이 나의 주인 되신 사람, 예수님께로 이끌림 받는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이 고백은 우리 안에 더 유행돼야 되는 고백인 거죠. 그리하여서 주흥 나쇠, 정말 구호로 그쳐질 일이 아니라 내 삶에서 주는 흥하시고 나는 쇠해야 해요. 이 고백된 삶이 사라져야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언제나 우리에게 속삭입니다. 야, 너를 믿어라. 너가 흥하는 길을 걸으라. 너의 뜻대로 살라.
너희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라. 그것이 무엇이 문제가 되겠느냐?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다르십니다. 예수를 바라보라. 금송아지를 깨뜨리고 녹이고 사라지게 만들어서 주 예수님만 바라보라. 이것이 우리가 살 길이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에 오늘 본문 말씀에 입각하여 보면 이 세상의 사람은 두 종류로 나뉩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는 자, 그리고 나를 숭배하며 내 안에 금송아지를 바라보는 자. 모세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그의 애타는 기도의 절정이요, 31절과 32절이에요. 모세가 주님께로 돌아가서 아뢰었다. 슬픕니다. 이 백성이 금으로 신상을 만들므로써 큰 죄를 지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서 그들의 죄를 용서하여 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면 주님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저의 이름을 지워주십시오. 그가 정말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백성들을 향하여서 우리의 유일한 중보 되신 예수님처럼 그가 하나님, 이들을 살려주십시오. 그렇지 아니하면 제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주십시오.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반면에 아론은 누구보다도 모세와 가까이, 누구보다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과 말씀을 함께했던 자이지만 그의 실상은 우상을 숭배하는 자가 되어버렸습니다. 백성들이 그에게 찾아오자 그가 금송아지를 만드는 장본인이 됩니다. 하나님의 역사를 누구보다 더 가까이 본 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입술에 통로되었던 자, 설교자와 같은 사명을 감당했던 아로가 무너진 거예요. 그는 결코 하나님만 24시간 바라보았던 자는 아닌 것입니다. 똑같이 예배당에 나와 똑같이 예배하고 하나님의 말씀 듣고 내 안에 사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온전한 복음을 들어도 바라보는 것이 다를 수 있는 겁니다. 설교자도 이것을 설교할지라도 바라보는 것이 다르면 내 안에 금송아지를 숭배하는 꼴이 되고 마는 겁니다. 또한 백성들 사이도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 레위인들은 모든 백성들이 우상을 숭배하고도 죄악을 저질러도 끝까지 주님만을 바라보았습니다. 하지만 아론을 비롯한 모든 백성들은 무너졌어요.
이처럼 죄악으로 가득 찬 세상에서 우리가 이제 새벽 기도가 끝나고 나아가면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회식 자리와 모든 자리에서 주님을 바라보는 자와 세상을 바라보는 자, 주님을 바라보는 자와 내 안에 금송아지를 바라봄으로 세상과 타협하는 자, 두 갈래로 나뉘는 겁니다. 시내산에서도 두 갈래의 사람들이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시내산 중턱에서 경계를 그으시고 모세만 올라오라 하셨습니다. 그래서 모세는 아론과 훌과 장로들은 산 중턱에 두고 여호수아만 데리고 한 계단 더 위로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도 여호수아를 기다리게 하고 하나님과 독대하러 올라갔던 겁니다. 그 내용이 출애굽기 24장에 나와 있는데요. 12절과 14절까지를 보면 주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가 있는 산으로 올라와서 여기에서 기다려라. 그러면 내가 백성을 가르치려고 몸소 돌판에 기록한 율법과 계명을 너에게 주셨다 말씀하셨는데요. 13절에 보면 모세가 일어나서 자기의 부관 여호수아와 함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갔다. 올라가기에 앞서 모세는 장로들에게 일러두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돌아올 때까지 여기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으십시오. 아론과 훌이 여러분과 함께 있을 것이니 문제가 있는 사람은 누구든지 그들에게로 가게 하십시오. 이렇게 말해둔 거예요. 장로들에게 기다리라고 말하고 아론과 훌에게 모든 어려움이 있으면 말하라고 기다리라고 하고 한 계단 더 위에 올라가서 여호수아도 기다리게 하고 그리고 모세가 하나님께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가운데 모세는 이 시내산에서 끝까지 기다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모세가 내려올 때 여호수아가 모세와 함께 내려올 수 있었던 겁니다. 모세가 돌아오는 날이 40일이 될지 언제가 될지 여호수아는 알지 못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다렸어요. 저 산 아래에서 전쟁이 난 것 같은 우레와 같은 소리가 들려도 때로는 외로웠어도 흔들림 없이 기다렸던 겁니다. 그는 그저 광야 한복판에 서 있는 시내산에서 말씀대로 기다린 거죠. 말씀하신 주님을 신뢰하고 바라보았기 때문이에요. 반면 장로들은요, 기다리지 못하고 시내산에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금송아지를 섬겼어요. 같은 기적의 현장에 있을지라도, 같은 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을지라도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와 내 안에 있는 나라는 금송아지를 바라보는 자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예배와 기도와 삶이 주님만 바라보는 대로 초점이 정확히 맞춰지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소원, 내 만족, 내 뜻, 나의 모든 금송아지를 다 내려두고 주님만 바라보십시다. 그 눈이 열리게 하시기를 주님께 간구하십시다. 정말 전심으로 하나님을 바라보기를 원한다고 믿고 구한다면 주님은 틀림없이 우리의 눈을 여셔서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